야! 공습경보! 공습경보!
야, 근데
응.
뭔가 음료수 필요할 것 같지 않냐?
여기 있잖아.
사이다 하나만 사와줘.
야, 이 개새끼.
아.
알았어.
아!
새끼들 또 좆같은 지랄하고 있네.
뭐야? 어, 지금 뭐야?
처음부터 듣고 있었다고 개새끼야. 빨리 어딨어 예산.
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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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, 아, 병, 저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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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거야? 아 이거야.
그거 뭐야? 아, 비트렉스. 너무 뿌연데?
야 이걸 여기다 대고
레모나야?
레몬 탔다고 해.
우와.
야 너도 구색 맞추기 빨리 타 이거.
우와. 아, 뭐, 씨발, 네 방에서 몰래 삼겹살 먹는 게 뭐죠?
한두?
어, 야, 그게 근데 맛있지.
아 씨발!
아, 손에 비트렉스 남아있지.
병신.
그거 예, 레모나
음,
우리 소주에 레모나 있거든. 레모나 있거든.
음,
소주에 레모나 탄 거야.
음.
또 소금 탔지. 소금을 타.
어, 논란이 끊는 걸 이거.
아니 아니 근데 생각밖에 안 나.
바로 한 잔 딱 마시고 심하이.
일어나봐.
야, 이 씨발놈의 새끼야. 야, 개새끼야.
이 정도만 타도 처음부터 럽을 섞어놔.
야, 씨발놈아!
강심은 금물 몰라?
야, 이 개새끼야. 우리 둘 다 처먹여, 이 씨발놈아!
야, 누가 자리를 비우래 이 새끼야.
몰라. 야, 주지 마, 주지 마, 주지 마.
주지 마. 이 새끼 끝까지 주지 마.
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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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존나 써, 씨발. 아, 줄거 말거, 줄거 말거, 줄거 말거, 주세요. 아, 주세요. 너 보면 안 써? 어?
어쩐지 씨발 여기 원래 없던 거 있었네.
삼겹살은 개뿌리. 꼬라지 봐라.
아이 씨발. 아, 비트렉스 씨발 그만 쳐, 그 개새끼야. 야, 우리 도모다치 아니었어?
어?
우리 도모다치 아니었어?
아, 원래는 그랬는데 반응 보니까 각이 안 나오더라 도저히 이 영상에.
야, 저 새끼 원래부터 안 잤어.